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예고했던 멕시코와 캐나다에 대한 25% 관세가 발효 직전 극적으로 협상이 타결되면서 한 달간 유예됐습니다. 트럼프는 중국과도 관세 부과를 놓고 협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워싱턴에서 권중기 특파원입니다. 당초 미국에 대한 보복관세 방안을 발표할 예정이던 멕시코 대통령이 밝은 표정으로 기자회견장에 등장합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통화에서한 달간 관세 부과를 유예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멕시코가 미국이 요구한 국경 단속 강화를 약속했다며 관세 유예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트 t 도 캐나다 총리와는 오후에 두 번째 전화통화를 한 뒤에야 결론을 도출했습니다. 캐나다는 펜타닐 단속 차례를 임명하고 국경 강화를 위해 13억 달러와 인력 만 명을 투입하기로 약속하면서 관세 유예 30일을 얻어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10% 관세 부과를 예고한 중국과도 대화하겠다며 협상이 잘 풀리지 않으면 관세율을 더 높이겠다는 뜻을 분명히 했습니다. That was just a an opening 트럼프 대통령은 더 많은 국가에 상호 관세를 부과하는 방안을 좋아한다며 관세를 압박 수단으로 쓰겠다는 의지를 굽히지 않았습니다. 미국 언론들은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를 협상 도구로 이용하고 있다며 이번 관세 의회로 시장이 안도하는 분위기라고 전했습니다. 워싱턴에서 YTN 권준규입니다.